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번 문제요. 자, 작업 표시줄 및 작업 메뉴, 시작 메뉴, 속성 창에서 그 창에 들어가서 작업 표시줄이라는 탭을, 탭을 이용했대요. 이용하여 할 수 있는 작업이다. 틀린 거 찾아라 그랬습니다. 일 번에 보니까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를 설정할 수 있다. 할 수 있고요. 에어로피크 바탕화면 미리 보기를 설정할 수 있다. 에어로피크가 뭐예요? 우리 바탕화면 봤을 때 오른쪽 제일 밑에 보면 시계 있죠? 시계 오른쪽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네모난 거 하나 있어요. 시계 옆에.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보세요. 그러면은, 어, 바탕화면이 보입니다. 지금 현재 실행되고 있는 게 잠깐 숨어요. 그게 에어로피크. 자, 그거를 쓸지 말지도 우리 설정할 수 있고요. 삼 번에 보니까 알림 영역에 표시할 아이콘과 알림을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다. 이것도 할 수 있습니다. 사 번에 보니까 시작 메뉴에 사용자 지정을 변경시킬 수 있다 그랬는데 얘가 잘못된 겁니다. 얘는 우리 작업 표시줄이라는 이 탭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음. 자, 작업 표시줄이라는 그 탭에서 하는 게 아니라, 자, 우리 그 시작 메뉴 탭, 시작 메뉴 탭이 따로 있습니다. 그 시작 메뉴 탭에서 시작 메뉴라는 탭이 있습니다. 자, 그 탭에서 하는 거예요. 그 탭에서. 그 탭, 시작 메뉴, 메뉴 탭에서 이걸 할 수 있고요. 지금 문제에서는 작업 표시줄 탭이라 그랬잖아요. 그죠? 네, 잘못된 게 사 번입니다.